이것은 왜, 뭐 때문에 정신대 할머니와 함께하는 시민 모임이 위안부 생명을 걸어놓고 끌려가는 이 위안부를 왜 저거가 정신대 할머니 강 앞에 가지고 쭉 이용해 나왔습니다. 저는 그것도 당연한 줄 알았습니다. 어저께 제가 생각하니 이럴 수가 있나. 30년 동안 앉아가지고 얘기하는 게 사죄해라, 배상해라 하는데 일본 사람이 뭔 줄 알아야 사죄하고 배상하죠. 직접 섞어가지고 이거는 사죄도 하지 말고 안 해도 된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를 30년 동안 해나가 나오면서도 사죄 배상을 요구하고 그 학생들까지 고생을 시켰습니다. 그 학생들 돼지 털어가지고 나오는 거 그 돈도 받아가지고 챙겼습니다. 이래서 저 어제 저녁 잠도 한숨도 못 잤습니다. 왜 뭐 때문에 정신대 대책협의회만 정신대 문제만 하지 저거가 무슨 권리로 위안부 피해자를 만두의 고형으로 사용했습니다. 이것을 생각하니 저는 자다 일어나서 푹푹 울었습니다. 왜 내가 이렇게 바보같이 이렇게 당하면서 내가 여태까지 왜 말도 못했나 하는 걸 생각하니, 그래, 내일 기자회견에는 이것을 반드시 밝혀야 되겠다. 저희가 사죄 배상 요구하는 거를 막는 거 한 가지 막았잖아요. 예? 위안부하고 왜 내가 이렇게 바보같이 이렇게 당하면서 내가 여태까지 왜 말도 못했나 하는 걸 생각하니, 그래, 내일 기자회견에는 이것을 반드시 밝혀야 되겠다. 저희가 사죄배상 요구하는 거를 막는 거 한 가지 막았잖아요. 예? 대표 소리는 안 해도 대표 대원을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하지만은 끝까지 끝까지 3월 30일 날 제가 전화를 했습니다. 미향 씨, 이러면 안 되지 않나? 한 번 오느라고. 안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 내가 기자회견 할란다 했는데 아주 큰 소리로 당당하게 기자회견 하락해서 제가 5월 7일 날 기자회견 했는 겁니다. 이런 등등을 제가 하나하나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자리를 했다면 어떤 말씀을 하실 예정이셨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이거 있잖아요. 왜 이제 기자회견했냐? 이까지 30년 참았는데 왜 이제 했느냐? 그 윤미향 씨가 오시면 무슨 얘기하고 싶었냐? 그 두 가지.
30년을 참았는 거는요, 제가 이 데모라든지 이거를 하지 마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제가 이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무엇이든지 바른 말로 하니까 저를 전부 감쌌습니다. 한 번도 이 얘기 한 적이 없습니다. 왜? 더 10억에 왔을 적에도 제가 알았으면 돌려보냈을 겁니다. 그런데 자기네들 말고 자기가 전대배 있는 할머니만 피해자입니다. 나눔집이나 나눔집에 있는 할머니만 피해자입니다. 도대체 이거부터도 한번 틀렸습니다. 전국의 할머니들로 도와라고 했는데 전혀 그게 아니고 거기에 있는 할머니만 도왔지 전혀 저한테도 그런 얘기 한 적이 없고 비밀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이 데모도 그만두고 뭐 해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랬는데 제가 한 1년 전부터 곰곰이 생각하고 생각했는데도 그럴 수가 없었는데 자기가 먼저 30년을 하고도 아주 끊임없이 하루아침에 배신했습니다. 이 배신당한 제가 너무너무 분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이 일어났지 다른 거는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모르고 다만 30년간 같이 했는데 어떻게 그래 하루아침에 자기가 하기 싫다고 배반해버리고 또 국회의원이 모릅니다. 자기가 또 사리사욕 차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또 자기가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마음대로 했으니까 자기가 하는 일이지 저는 그걸 뭐 위아라 소리는 난 하기도 싫고 안 합니다. 몰랐습니다.
예, 이 질문 5가지에 대한 뭐 답변이 이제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상중입니다. 오늘은 급하게 제가 다른 곳에서 영상을 찍는데요. 이 풀 영상 보시면 진짜 악마입니다. 악마. 진짜 사탄을 넘는 수준? 할머니 진짜 너무너무 불쌍하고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진짜. 그걸 30년 동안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해 줄 거라 생각을 했는데 30년 동안 이용을 해버린 거죠. 와, 근데 이게 좀 더 소름 돋는 거는 지금 민주당에서 그런 의견이 나왔었죠. 이수정, 고민정, 김두관, 이거는 보수단체의 그런 거다. 보수단체의 할머니를 속이려고 하는 거다 하고, 당시에 윤미향이 할머니 기억이 왜곡된 것 같다 라고 말했죠. 근데 이미 3월 달에 기자회견 하겠다고 말을 했었죠. 이미. 와, 근데 그거를 근데 자기는 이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걸 할머니가 좀 기억이 왜곡된 것 같다라는 말을 했죠. 이거는 좀 정말 심각한 문제고 여러분들도 꼭 바로바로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철저하게 이용했고 그 단체를 철저하게 더불어민주당에서도 이용을 했죠. 반일감정 추구하는 거. 오늘 기사 보세요. 또 외교부에서 일본 출입 금지한 것에 대해서 유감이다 이런 기사 뜨잖아요. 왜 갑자기 이런 식의. 그리고 지금 이태원 코로나 터졌으니까 당연히 타국의 입장에서는 입국 제한 해야죠. 당연한 조치 아닌가요? 이렇게 이상하게 그런 걸 올린단 말이에요. 지금 반일에 대해서는 여러분 진짜 더 이상은 걸려들면 안 돼요. 이 프레임. 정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언론에서 이상하게 반일 감정 조장하려는 것들은 정말 분별 있게 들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세요.